그렇네.
파스타 냄새.
담배도 그냥 핀다, 길에서. 뭐지? 그냥 사진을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
사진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? 눌러줘? 동영상 찍고 있어?
응.
근데 왜 계속 가만히 있어?
캡처해야지. <laughs> 80살까지 산 호치민 줌이 많이 안 된다.
저거 냄새나. 죽순 있잖아. 죽순? 죽순 삭힌 거 냄새 엄청 나거든.
화장실 냄새 나는데?
그게 죽순 냄새야.
아, 그래? 삼각대를 들고 왔었어야 되나? 아니, 무거웠을 거야.
뭘 갖고 와?
삼각대.
아, 삼각.
그러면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좀 더 편했을 거거든.
어, 어.
나가자.
베트남 인구가 1억이래.
와, 진짜 많네.
1억인데 오토바이 대수가 6,500만 되면 두 명당 하나는 갖고 있는 거야.
오늘은 통행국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나오고 있는 게 맞아? 진짜 다 벽이 이렇게 생겼어. 약간 러시아 같아. 평양? <laughs> 공산당 같아. 꽃비 내리는 게 잘 안.
응. 아, 담배 피는 거 담배 피고 하고 싶겠다.